여러분, 세상을 살면서 가장 많이 듣는 단어 중 하나가 바로 공정 아닐까요? 우리는 항상 공정을 원합니다. 시험이든 취업이든 승진이든 경쟁이 있는 곳에서는 공정한 기준이 필요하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질문 하나 드릴게요. 여러분이 생각하는 공정이란 정확히 무엇인가요? 모두가 같은 출발선에서 시작하는 것? 아니면 결과가 비슷해지는 것? 혹은 각자의 노력과 실력에 맞게 보상을 받는 것? 공정이라는 개념은 단순하지 않습니다. 겉으로 보이는 공정과 진짜 공정은 다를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공정에 대해 깊이 고민해 봐야 합니다. 공정을 논하기 전에 사람마다 공정을 다르게 정의할 수 있다는 점을 알아야 합니다. 기회의 공정, 모든 사람이 같은 출발선에서 시작할 수 있도록 하는 것. 예를 들어 같은 시험을 보고 같은 기준으로 평가받는 것. 결과의 공정 출발선이 다르다면 결과를 비슷하게 맞춰야 한다는 것. 예를 들어 경제적 어려움을 고려하여 추가 지원을 받는 것. 절차의 공정 과정이 정당하고 일관된 기준으로 진행되는 것. 예를 들어 채용 과정에서 투명하게 평가받는 것. 어떤 공정이 옳다고 생각하시나요? 사람마다 답이 다를 수 있습니다. 세상이 불공정하다고 느껴질 때 우리는 쉽게 분노합니다. 하지만 그 전에 한 가지 질문을 던져야 합니다. 나는 정말 공정을 원하는가? 아니면 나에게 유리한 공정을 원하는가? 솔직해집시다. 우리는 때때로 공정을 말하지만 사실은 나에게 유리한 기준을 바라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볼까요? 시험에서 내가 좋은 점수를 받았을 때는 공정한 평가라고 합니다. 하지만 내가 떨어지면 불공정하다고 느낍니다. 직장에서 내가 승진하면 공정한 시스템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승진에서 밀리면 기준이 불공정하다고 합니다. 과연 우리는 진짜 공정을 원하는 걸까요? 아니면 나에게 유리한 결과를 원하면서 공정을 빌미로 내세우는 걸까요? 공정을 원한다면 우리는 공정한 기준을 받아들일 용기도 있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스포츠 경기에서는 규칙이 명확합니다. 선수들은 그 규칙에 따라 훈련하고 경기에서 승패를 받아들입니다. 만약 내가 경기에 졌다면 그건 심판의 문제가 아니라 내가 부족했을 가능성도 생각해야 합니다. 공정을 외치기 전에 나는 공정한 기준을 감당할 준비가 되었는가? 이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져야 합니다. 여기서 인정해야 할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세상은 완벽하게 공정할 수 없습니다. 어떤 사람은 좋은 가정에서 태어나고 어떤 사람은 어려운 환경에서 자랍니다. 어떤 사람은 신체적, 지능적으로 뛰어난 능력을 타고나고 어떤 사람은 그렇지 못합니다. 이미 출발선이 다르기 때문에 우리가 아무리 공정한 시스템을 만든다고 해도 100% 완벽한 공정은 불가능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최대한 합리적이고 납득할 수 있는 공정함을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공정을 원하는 사람이라면 스스로도 공정하게 살아야 합니다. 남에게도 똑같은 기준을 적용하라. 내가 유리할 때만 공정을 외치는 것이 아니라 남이 유리할 때도 공정함을 인정해야 합니다. 공정한 경쟁을 받아들여라. 노력한 만큼 결과가 나오도록 불합리한 특혜를 요구하지 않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결과보다 과정에 집중하라. 공정한 과정 속에서 노력하는 것이 중요하지 결과만을 보고 공정을 판단하면 안 됩니다. 공정이란 단순한 개념이 아닙니다. 우리는 모두 공정을 원하지만 정작 스스로 공정한 태도를 가지고 있는지 돌아봐야 합니다. 세상은 완벽하게 공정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최대한 공정한 기준을 만들고 그 기준을 받아들이는 자세를 가져야 합니다. 공정을 외치기 전에 나는 진짜 공정을 원하는지 아니면 나에게 유리한 공정을 원하는지 고민해 보세요. 진짜 공정을 고민하세요. 그것이 더 나은 세상을 만드는 첫걸음입니다.